개.
오케이. 저 빼다.
적배 하나 있어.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제한 시간 내 회수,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
레드타이거 모드 만들면 진짜 이쁠 텐데.
오케이. 오케이.
아, 적통스나.
가보겠네.
최대한 받아들일게요, 미니야.
쌤으로.
저 장실 점요?
왼쪽배 마루 하나. 적배로 도망갔다. 적배 삥 두 개.
오케이. 저 빼다.
적배 하나 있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유남생. 아, 진짜 안 죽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가복스나?
눈적배 했다. 가복 올렸다.
운동시 나 빼, 나 빼, 나 빼.
적통, 아니 뭔데? 적통.
오케이.
아, 삥 못 봤어.
오씨, 중에 삥 봐라.
건복 셋.
1문 나올 것 같은데.
오이씨, 온다.
쌤 에이스, 1문 에이스 지금.
건복에 둘.
왜 이리 안전하게 하노, 형들. 한번 확인을 안 해.
아직
가보, 가보, 가보!
아, 아, 그래?
검적배 하나.
와, 아, 났다, 났다, 났다.
아, 봐.
하나 더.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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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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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호야. 윤수달 반.
화장실 간 거 아니야? 아니네.
<laughs>
가자, 이씨. 못 봐한다.
눈을 밴데?
눈
가복, 씨. 야, 눈을 뭐야.
가복이었어.
둥그삥 두 개.
땡 맞다! 나이스.
아군이
아군이 목표물을
아니다.
승리하였습니다.
획득했습니다.
<laughs>
그 날숨 먹게 먹어야지 동호빙을.
근데 민이 형 뭐 그거 차이 없어요? 사양 그냥 그 뭐야 살짝 업그레이드 된 거 말고는 아마 별 차이 없을 거예요.
눈작빙 두 개.
에이. 중민다.
나핑 두 개 있음.
아, 나 깽.
나
중민거 조심하세요.
뭐야, 나 어디야?
아, 가복 셋. 그거 사양이 안 좋아서 튕기는 게 아니고 서버가 불안정해서 그래요.
중 끝에 있다.
아직 버그도 많고 그래가지고.
건물변화?
레몬.
적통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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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개피. 적통들!
저 하나 맞는 것 같아. 유남생.
유남생 개피.
건물배 하나 갔는데?
중 1문 쪽.
아씨, 봤네. 치 잡고 술 잡고 전진해서 아예 개피 맞추고 저거.
오른쪽 있겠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다 있네.
아씨, 점프 안해.
나핑.
아우.
전진인 것 같은데?
스님 봐. 저 스님 반이에요, 중. 반컷.
스달량.
범.
쌤 유남쌤 양념.
검은 없다 지금.
유남생.
적통 셋이고.
불꽃. 어이구, 씨.
아, 적통들, 적통들. 자기 둘, 저기 나만 하고 치자꾼 양이야. 둘 다 양이야, 적통. 얘도 양이야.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이런.
까비.
나만 7시.
적통에 겁나 많더라.
버그가 많아요 지금.
점프. 아, 1문. 나빙. 와, 빙.
와, 문 뒤에 있어. 아.
마루 하나? 아우.
눈통 들어오셔야 돼요. 중 먹었어요.
삥 먹었어.
문대 하나 있다.
아, 거북들, 거북들, 거북들. 나이스.
아, 노. 쌤. 야, 중으로. 족형. 유남쌤. 중에서 중계.
중계 실각, 중계 실각.
우와.
계단 하나, 중 하나, 계단 하나 가복 하나?
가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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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원.
와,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카, 타카.
응. 일물에서 좀.
<laughs> 평평평평. 못 바뀌었는데요.
똥이 지나고, 똥이 지나가고.
눈작배 둘. 와, 폭.
어.
어,
나로 있다.
나 삥 두 개 있음.
마루 뺐다. 까주실래요?
삥 하나, 삥 둘.
나 삥. 나도 삥 두 개 더.
적배 있네. 좆됐다 저거.
적통에 겁나 많을 거야.
어, 안 먹었네.
내가 먹었다.
복수했다, 씨.
가복, 가복, 가복.
어, 중이 안 땡갔다. 쌤 하나.
쌤.
가복?
여기 양인데.
어디지?
저부터.
아, 못 박았다.
렉 걸림?
어제 못 맞췄어요.
이게 없을 거야.
왜?
약이야. 내가.
양이야?
내 형 양이래요.
그럼 이거.
아,
아군이
엄청 실각이네.
까비.
패배하였습니다.
아, 저거 못 잡았는데.
아, 전진을 안 해. 이러면 쌤 하나 더 있어요.
아, 건복 숨어있네. 와.
아씨, 와씨, 삥 뭐야.
유남수 저 뭐야?
눈짝듯.
시작고 형 앞에. 건복 있어요. 하나 더.
어?
윤수 다 있어요, 검에.
어?
쌤 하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빙.
예민이
아, 맞다. 아까 아프다, 아파.
이미 카터.
중둘.
동 하나.
아, 나 진짜, 씨. 아, 진짜 뒤로 뺐는데 왜 죽냐.
중에 룩박이.
아, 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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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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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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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어잉?
아이씨, 그러야.
앵글, 센 앵글, 센 앵글. 아니, 중 앵글.
중전지.
패스.
저, 노통, 우리 편이야.
계단, 계단하고 앵글, 계단하고
싱글.
셋.
앵글.
중세 났네.
앵글 하나, 계단 둘, 중세, 중세.
세, 세, 세. 기동, 전진, 앵글,
앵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앵글 하나 더 전진.
일문,
전진 하나, 계단 하나.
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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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중, 중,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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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앞에 소화기, 1번 앞에 소화기 앞에.
1문 앞에, 1문 앞에 둘.
화기 앞에. 기동 하나, 앵글.
여기 앵글 전진, 윈체 들고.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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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대, 들고,
들어갔다.
2문 나간다, 2문
따라가.
아, 이 사람 나 개핀 거 아는데.
나간다.
따라가나, 따라가나.
건복. 대패 들고 갔어.
<clears throat> 너무 너무 늦게 간다.
쌤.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조달한다, 조달한다. 돌격이야, 돌격. 중 갔어, 중.
계단.
중 갔어. 올라갔어. AK가 멋있게.
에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게임 오버.
개꿀.
아이,
아, 못 맞췄다. 맞았는가?
아이고, 아이고. 중핑 두 개. 나이스.
그럼 도대체?
나이스.
눈통 같다. 중순아의 눈 쪽에 둘.
중에 연막 하나.
네. 아, 왜 이렇게 바쯤이 나가는 거야? 이러면?
렉이 심한가 이거.
이러면 아니야?
울배 쪽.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내가 빈
<laughs>
저격필.
아,
아이씨, 통 따면 안 되는데.
나 비. 건복 조심.
아, 중 엄청 많아! 야, 중 둘 다! 나이스, 씨, 젠장.
아, 맛있다.
하나 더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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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하나 더, 하나 더.
개피.
검 대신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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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달 필.
검 전진한다. 아, 나 빙. 검복 조심, 검복 조심.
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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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검들.
아씨.
거물들. 거물 쪽들. 거물 쪽.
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예.
빙에 빙 하나.
검정 안 한다?
이 뛴다, 이거.
너무
너무 많다고.
중 오른쪽.
많대. 중벽에 하나, 삥 두 개, 삥 두 개, 자기 삥 두 개.
삥 잘하는데?
아우, 중적배 하나 더.
야로 포거나 야로 포거나. 저 포거나 포거나.
나도 삥.
개구.
놔줘.
해봐라.
아!
<laughs> 라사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내려가고 아이디 겹쳐갖고 안 보여.
사살해. 라사티.
<laughs> 아씨.
노동 가서 바로 싸봐야겠다. 스님방.
아, 폭시. 아, 죽었다.
나 삐, 나 삐.
갈게요.
중. 아, 쌤삥 뭐야.
핑 하나, 핑 하나.
나 쌤삥 먹었다.
뺐어요, 눈은.
핑 하나, 연막.
중에 있어요, 저 삥.
하나만 더.
앵글, 아, 1문.
에휴, 정말.
눈통 조심, 눈통 조심.
쌤이야?
눈동 조심하세요.
어디 갔지? 오, 중 양각.
중.
중세, 중세, 전진. <laughs> 쌤 하나. 중 계단들.
앵글 오지게 하지.
앵글 오른쪽에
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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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들.
중에 있어요.
네, 이번 캐시통 이뻐요. 잘 만들었어.
와, 나.
검복, 검박, 검박.
똥은 다 잡음.
검박.
건박스.
검이었어. 아이, 모닝 안 된다. 검복 조심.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계단이래.
아니, 그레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우, 에믹 재밌네. 중에 하나 필, 중셋. 저 옵스 필 같은데? 이거?
뒤에 폭 가라.
피 겁나 많은데? 계단 셋. 저 사람 아닌가 봐. 옥스 개피야.
중에 좀 많아요.
뽀뽀뽀뽀뽀뽀. 나 삐.
오렌가람 오른쪽.
중 오른쪽, 중 오른쪽, 중 오른쪽 피.
이 사람 뭐, 계단?
야, 이 사람도 봐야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딴 사람 쐈어.
보자, 베이비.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Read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ad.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there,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ever comes to a massive disaster.